안녕하세요. 바이엘 없이 치는 팝 드라마 오에스티 강의를 맡은 김종희입니다. 이번 강의는 음, 피아노를 오래전에 배웠거나 또 오랫동안 안 치셨던 분이나 또 피아노를 처음 치는 그런 분들을 위한 왕초보 수업 시간입니다. 왕초보 수업 시간이긴 하지만 교재를 준비하다 보니까 좀 어렵게 만들게 됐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기에 나온 노래들은 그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무슨 드라마 음악이라든지 영화 음악이에요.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보통 피아노를 처음 칠 때 바이엘이라는 교재로 도레도레, 뭐 박자, 한 박자, 두 박자 이런 준비 과정 공부를 하잖아요. 그걸 보통 일 권에서 사 권까지 할 때 육 개월에서 일 년 이상의 시간이 걸립니다. 그래서 그거를 하고 나서 노래를 나가야 되는데, 잠깐 제 손을 보시면 바이엘에서는요, 거의, 어, 일 권 도레미파솔